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치과를 최근에 갔다 와서 발음이 좀 셀 수 있습니다. 자, 이해해 주십시오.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연애 부부 관계에 있어서 너무 심한 갈등, 소소한 갈등이 아니라 너무 심한 갈등, 어려움에 있는 커플에 대해서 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 어, 모든 갈등의 시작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생긴다고 저는 봅니다. 처음에는 소소한 갈등인데 이게 계속 반복되어 버릴 때, 그냥 소소한 갈등인데 이게 자꾸만 반복이 되어 버리니까 이제 이게 점점 이게 아, 이건 말을 해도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해서 그 갈등을 그냥 방치해 버립니다. 그냥 방치를 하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 무시해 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또 파생적으로 해서 또 다른 문제가 점점 커져 버립니다. 왜냐면 처음에는 반복된 갈등 때문에 힘들어서 조금 신경을 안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기타 다른 것까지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요거 때문에 삐져 있고 좀 상대를 좀 피하게 되고 말을 좀 안 하게 되고 싸가지 없이 마-, 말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또 다른 파생되는 문제가 커집니다. 다시, 저, 다시 한 번 더 말한다면 소소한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데 이게 해결되지 않, 않은 채 놔둬버리면 점점 이게 요것과 관계되어 있는 다른 문제가 점점 커져버립니다. 확산이 되어버립니다. 처음에는 밥 먹는 소리 좀 쩝쩝거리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이게 점점 커져버리면 어, 그 사람의 말투나 그 모든 것들이 점점 더 싫어집니다. 시어머니도 싫어지고 그 사람이 해주는 밥도 이렇게 점점 확, 확대가 되어 가버립니다. 이 처음에는 단순한 문제 때문에. 자, 또 두 번째는 뭐냐면요, 큰 상처를 누가 받았습니다. 큰 상처를. 결혼 초반에 큰, 가령 예를 들면 출산할 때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뭐 출산날 남편이 어쩔 수 없이 상사랑 뭐 술을 마신다든지 또는 남편이 와이프 뭐 이렇게 아 남편이 자기 부모에게 용돈을 좀 몰래 줬는데 그것이 아, 아내한테 들켜가지고 완전 그 욕을 들었다든지 뭐 이러한 식으로 그 결혼 초반에 큰 상처와 충격을 받았을 때 이게 해결되지 않은 상태, 이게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시간이 가버리면 결국 이것으로 인하여서 이 상대에 대해서 사랑이 식어지고 미워지고 하게 되는 여기에 큰 씨앗이 되어버립니다. 그럼 이게 씨앗이, 그 큰 상처가 씨앗이 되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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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이 하는 행동 거지가 싫어지고 상대의 부모가 또 싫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것이, 이 씨앗이 점점 커져가지고 또 파생적인 문제들을, 갈등을 만듭니다. 보통 이러한 방식으로 거대한 갈등이 커집니다. 이게 초반에 서로 대화를 잘 해가지고 수습이 되어버리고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주면 싹 사라져버리는데, 때를 놓쳐버리면, 중요한 게 뭐냐면 때를 놓쳐버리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갈등의 크기는 점점 커집니다. 이게 한 일, 이 년 정도 커져버리면 그 뒤에는 사실 자기들 힘으로, 힘 가지고는 못 고칩니다. 왜냐하면 어색하거든요. 한 일, 이 년, 길면 오 년, 더 길면 십 년 정도 그러하게 갈등 상태를 유지한 채 살아왔는데 이걸 다시 신혼 초 때처럼 좀 행복하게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낯설거든요. 긴장관계, 갈등관계, 좀 피하는 관계, 요 거리 정, 어떤 이 거리를 두고 있는 이 상태, 이게 편한데 이걸 다시 이제 좀 수습해 보려고 하면 낯설어서 못합니다. 거기에 대한 대가 지불은, 거기에 대한 열매는 뭐냐면 자식이 망가지고 본인 자신도 삶이 지옥입니다. 피하고, 아, 좀 피하겠다, 나 저 사람 싫다, 불편하다 피하지만 본인 자신은 더 괴롭습니다. 본인도 아, 압니다. 아니야, 상대 안 하고 피하는 것이 속 편해. 속 편하지가 않습니다. 자기도 망가지고 괴롭고 또한 자식도 망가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방법에 공통, 공통사항이 있습니다. 그 공통사항을 말씀해 말하겠습니다. 쉽지는 않지만 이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쉽지는 않지만 이게 유일한 원칙입니다. 원리입니다. 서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야, 해야 됩니다. 그 뼛속 깊은 곳에 있는 말까지 다 토해내야 됩니다. 문제는 그걸 들어줄 수가 있냐는 것이죠. 왜냐면 둘 다가 이미 상처가 있고 서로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상태인데 한쪽이 쏟아내는 것을 이 한쪽이 그걸 드러낼 수가 있냐는 것이죠. 근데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되는 게 아니고 다 드러내면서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인다. 그게 당신 말을 내가 다 듣겠다. 당신도 힘들겠구나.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갈등이 있는 초반에 해야지만 가능하지, 이게 한 일 년, 이 년 고, 골이 깊어져 버리면 너무 상대가 싫기 때문에 드러내는 것, 십 분 이상 드러내는 것도 죽음에 가까운 고통입니다. 그래서 너무 심한 갈등은 고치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토해내는 사람이야 막 토하죠. 왜? 토해내는 것은 자기 힘겸 토하는 것이니까 이건 힘들지 않습니다. 막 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듣는 것은 인간 본성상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사람들 부부치료 상담할 때는 자식을 계속 들먹입니다. 자식 진짜 사랑하나? 자식 진짜 잘 되기를 바라나? 정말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랍니까? 자식을 진짜 사랑합니까? 그럼 그 사랑의 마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아내의 남편의 그 쏟아내는 말을 한 달 동안, 또는 그것도 안 되면 두 달, 그것도 안 되면 석 달, 매일이 안, 아니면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시간 정해서, 딱 시간을 정해서 그 말을 다 듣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걸 저 말이 틀리든 맞든 그 상대의 그 울부짖음의 그 말이 맞는 말이든 틀리든 똥이든 오줌이든 상관하지 말고 그걸 다 들어라. 그걸 다 듣고 듣는 표정을, 힘든 표정, 똥 씹은 표정 좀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견디면서 묵묵히 경청하는 마음으로, 경청이 안 되지만 내 새끼 잘 되기, 내 새끼를 위해서라도, 좀 더 나가면 내 인생을 위해서라도 그걸 견디면서 그 상대 배우자가 다 쏟아낼 때까지, 그게 끝, 끝, 끝까지 다 쏟아내고 다 내뱉고 그 내뱉어야지만 끝나. 그게 다 내뱉지 않으면 안 끝나. 근데 그 왜 내뱉어야 돼? 씨불. 그냥 좀 적당히 하고 좀 참고 좀 그냥 가면 안 돼? 그게 안, 돼, 안 된다니까. 여자든 남자든 그게 안 돼. 여자는 좀 더 그걸 더 잘해야겠지만 남자도 똑같아. 남자도 사람인데. 이게 원칙이야. 이 원칙, 이 원칙, 이 방법이 모든 부부치료의 그 방식은 이 방법을 응용한 거지. 이게 핵심인 거예요. 들어야 돼. 그게 얼마나 자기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해버린 거야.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아가 살아있으면 그걸 못 들어. 받아쳐야 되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게 안 된다고. 이게 너무 한 오 년 십 년 되어 있는 갈등은 이건 장난이 아니겠지. 애 때문에 사실 진짜 죽이고 싶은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제일 좋은 것은 그 갈등이 일 년, 이 년 더 커져가기 전에 그 안에서 그 상대가 또는 서, 서로 둘 다, 둘 다 똑같이 다 토하, 서로 대화하지 말고 한쪽이 다 말하고 또 그 소리 다 했으면 또 한쪽이 또 다 말하고 그럼 이때 또 싸운다고. 그러니까 한쪽이 말 다 끝나면 뭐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또 다른 쪽이 말을 하든지 서로 말을 주고받으면 대형, 대형 싸움이 벌어져. 그러면 안 되고 막 쏟아내야 돼. 막 쏟아내야 되고.
자식을 위해서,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심한 연애, 부부 갈등 또는 자녀하고의 거대한 갈등 혼자 풀지 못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세요. 그 전쟁은 너무 어려워. 좀 전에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런, 그런 들어주고 하는 것도 내적인 힘이 있어야 돼. 그 힘이 되는 사람들은 한번 그걸 해보고, 혼자 안 될 것 같다고 하는 사람들은 저하고 상담을 통해서 힘을 키우시고 그 상대와 이 대화를 해야 됩니다. 자, 고마합시다. 영상 밑에 Thanks 버튼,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 받으신 분들은 Thanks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고맙습니다.